안녕하세요, 오마이딜러 박용선 팀장입니다. 오늘도 제가 가성비 너무나 좋은 차량 지금 옆에 준비를 해놨는데요. 어, 바로 BMW GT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삼오 지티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 오삼오 지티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 엔진을 사용을 하면서 칠 시리즈 바디 프레임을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행을 자주 다니시는 분들이나 장거리 여행을 떠나시는 분들, 천오백만 원 내외로 만나볼 수 있는 세단이라든가 에스유브이 찾으셨던 분들이 모두 다 함께 고민을 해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티 차량에 대해서 잘 모르셨던 분들 오늘 영상 주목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스펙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BMW 오삼오 지티 모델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어, 가솔린 모델입니다. 어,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고요. 이천십일 년식에 교환 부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 보험 이력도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여태까지 정말 완벽하게 관리를 해주셨는데요. 차량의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도 정말 말끔하게 해주셔서 오일 누유 전혀 없이 완벽한 관리 상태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오마이딜러에서 오늘 준비한 가격 천오백칠십구만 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 차량의 관리 상태 어떨지 기대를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중고차를 구입하러 오시면 이렇게 후드를 열고 안쪽에 엔진오일 누유가 있는지 혹은 냉각수 누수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 꼼꼼하게 체크를 한번 해보실 텐데요. 그런 부분 꼼꼼하게 체크를 하셨다면 추가적으로 또 어떤 부분 어떻게 체크를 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이 안쪽이라든가 이 바닥면 쪽에 어, 카본 슬러지가 좀 덕지덕지 많이 붙어 있다거나 오염이 좀 많이 돼 보이는 차량들 간혹 가다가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차량이 어떤 큰 문제가 있다고 말씀드리기보다는 전 차주분께서 엔진오일 교환을 조금 소홀히 하셨을 수도 있다, 요 정도로 참고를 한번 해보실 수 있는데요. 오늘 제가 안내해드린 차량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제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셔서 이 냉각수 보조 탱크를 체크해 보시는데요. 이 부분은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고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후레쉬로 비춰서 봤을 때 냉각수의 양과 본연의 색깔을 잘 유지를 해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양과 색깔을 잘 유지를 해주고 있다고 하더라도 위쪽에 뭐 엔진오일이 유입이 돼서 붕붕 떠다니는 모습을 확인을 하신다면 그 차량은 카센터에서 정확한 진단을 한번 받아보시고 출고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뭐 이상한 이물질이 조금 떠 있을 수도 있기는 하지만 그 부분이 어떤 문제인지 정확하게 진단을 받지 않고 구입을 하신다면 나중에 정말 큰 비용을 들여서 수리를 해야 되는 상황까지 오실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반드시 체크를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시동을 한번 걸어봤습니다. 지금 들으시는 것처럼 육 기통 가솔린 엔진 사운드를 듣고 계시는데요. 어, 가까이에서 이렇게 들어봐도 일정한 패턴의 엔진 사운드를 잘 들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냉간시 시동임에도 불구하고 엔진에 부조가 있다거나 이상소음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어, 엔진 카바 쪽에 이렇게 손을 대서 느껴본다고 하더라도 이상한 진동이 더 느껴진다거나 그런 거 없이 아주 일정하고 부드럽게 엔진 사운드를 잘 느껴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엔진 관리 상태에 한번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는데요.
외관 상태, 실내 상태 어떨지 역시나 기대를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살펴보실 텐데요. 먼저 말씀드렸다시피 완전 무사고 차량에 보험 이력도 전혀 없이 완벽한 스펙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당연히 헤드라이트 주변으로 했을 때 본닛, 휀다, 범퍼 간에 지금 단차가 있다거나 색상이 상이하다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완벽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구십 퍼센트 이상 양쪽 모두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네 짝 모두 미쉐린 타이어로 장착을 해주셨는데 어, 전 차주분께서 소모품 관리에 좀 소홀하지 않았다는 점을 이런 부분에서도 좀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좀 고가의 타이어를 장착을 주기에 맞춰서 이렇게 잘 해주셨던 분들은 다른 소모품에도 그렇게 비용을 아끼지 않은 경우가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좀 많이 있거든요. 이 부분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어, 앞바퀴 휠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좀 양호한 편으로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어, 사이드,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도 약간의 사용감을 제외하고는 추가적으로 뭐 파손이 됐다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측면 쪽 보시면 지금 썬팅지가 훼손이 됐다거나 이 크롬 마감재 부분들 백화 현상 껴있는 차량도 굉장히 좀 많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가까이에서 이렇게 비춰봐 주시면은 이렇게 frameless를 채택을 해서 조금 더 스포티하고 멋진 그런 디자인을 완성해 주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보셔서 측면 쪽에서 봤을 때 문콕이라든가 단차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나 구십 퍼센트 이상, 네 짝 모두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훌륭한 트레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뒤쪽 휠에도 약간의 사용감을 제외하고는 매우 훌륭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지티 차량의 디자인의 완성은 이 후면부에서 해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 C필러 라인을 어떻게 예쁘게 잘 잡아주느냐가 어, 이 차량의 디자인을 완성해 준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동급의 어떤 차량들과 비교해도 지티 차량들 중에서 이 후면부만큼은 정말 압도적으로 가장 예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 지금 봐도 연식이라든가 세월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후면부 썬팅 같은 경우에도 열선이 지나가는 부분이 훼손이 됐다거나 들뜨거나 그런 현상 전혀 없고요. 어, 엠블럼이라든가 크롬 마감재 부분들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는지 큰 스크래치 없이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양쪽 테일 램프 정말 멋스럽게 비엠더블유의 디자인을 잘 살려주면서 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톤 칩이 있다거나 깨짐 현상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주차 스크래치 없이 범퍼 쪽도 관리 너무나 잘 해주셨는데요. 측면부터 하단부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말씀드릴 부분 특별히 없는 것 같습니다. 측면 쪽 다시 한번 넘어왔는데요. 조수석 쪽 측면 역시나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범퍼와 휀다 간의 단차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휠 관리 상태 뭐 전체적으로 생활감 정도만 느껴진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조수석 쪽 측면 쪽 이렇게 길게 한번 쫙 뽑아서 봐주시면은 칠 시리즈 바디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전장이 길다는 걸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실내에 탑승했을 때도 legroom 공간에서도 충분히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어, 역시나 뭐 마감재 상태 너무나 훌륭하고요. 썬팅 상태, 도어 캐치 안쪽까지 스크래치 없이 정말 관리 잘 해주셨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앞바퀴 휠 같은 경우에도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약간의 생활감만 느껴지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전면 유리 쪽의 썬팅 역시나 지금까지 시공 상태 너무나 좋고요. 스톤 칩이 있다거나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춰 봤을 때 실금이 숨겨져 있다거나 마감재 훼손된 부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본닛 같은 경우에도 블랙 바디임에도 불구하고 어, 스톤 칩에 굉장히 취약한데 붓터치 찾아보기가 어려울 정도로 관리 신경 써서 너무나 잘해주셨고요. 헤드라이트 지금 보시면은 백화 현상 낀 거 전혀 없습니다. 너무나 맑은 상태에 지금까지 잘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엠블럼이라든가 어, 이 비엠더블유의 상징이죠. 이 그릴 자체도 크롬의 상태, 마감재 관리 상태 너무나 훌륭합니다. 그리고 앞 범퍼 쪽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 나기 쉬운 요 측면 쪽이라든가 하단부까지 체크를 해봤을 때 약간의 사용감을 제외하고는 전체적인 외관 관리 상태 너무나 훌륭하게 잘 해주셨는데요. 실내 상태 어떨지 기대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 방식으로 개폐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가벼운 짐을 넣고 내리실 수 있게끔 개폐 방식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개방감이 굉장히 좋게 이런 방식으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지티 차량의 특징 중에 하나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트렁크 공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요. 이 열을 폴딩을 하게 되면 웬만한 에스유브이보다 훨씬 더 넓은 그런 적재 공간을 제공한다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앞쪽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지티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여유 있는 공간을 제공을 해줘야 되겠죠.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는 마감재의 상태 매우 훌륭하고요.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의 조작감 너무나 훌륭합니다. 뒤쪽 공간 보시면 어, legroom이 이렇게도 넓어도 되는 걸까 싶을 정도로 칠 시리즈보다도 훨씬 더 넓은 공간이라고 제 개인적으로는 보여주고 있는데요. 너무나 뒷자리에 타신 분들이 여행을 다니실 때 편안하고 쾌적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가죽 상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가 않죠. 물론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기도 하지만 뒷자리 공간을 실제로 많이 사용을 안 하셨다고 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염된 상태 전혀 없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지금 뒷자리 역시나 열선 시트 제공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앞도어 쪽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우드의 상태라든가 도어 캐치, 각종 윈도우 버튼의 상태, 까짐 현상 전혀 없이 너무나 완벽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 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쪽에 대시보드라든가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그리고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일렬의 사용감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너무나 쾌적하게 잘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 핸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가죽 소재를 사용을 했는데 가죽의 해짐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엠블럼의 상태도 너무나 훌륭하고요. 퀵 메뉴라든가 핸즈프리 버튼 굉장히 깨끗하고요. 크루즈 컨트롤 버튼들 사용감 너무나 좋습니다. Telescopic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제어할 수 있도록 버튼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쪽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이상 경고등 뜬 거 전혀 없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을 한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우측에 알피엠 게이지 지금 보셔도 부조현상이라든가 이상 증세 전혀 없고요. 아주 좋은 엔진 관리 상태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보시면 지금 아래쪽에 이렇게 ambient light 은은하게 좋은 조명으로 분위기를 잘 살려주고 있는 것 같고요. 어, 지금까지도 너무 선명하게 잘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디스플레이가 상당히 좀 연식을 생각했을 때 와이드하고 대화면으로 준비가 되어 있죠. 비엠더블유의 특징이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너무나 선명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특히나 BMW 같은 경우에는 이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차량의 정보를 체크를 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차량의 뭐 소모품 가-, 관리 상태 지금 보시면 엔진오일 max로 다 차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죠. 그리고 서비스가 필요한 부분이 있는지 뭐 이렇게 체크를 해 보셨을 때 모두 다 오케이라는 문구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면 확인 한번 해 보실 텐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차량 around view까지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이렇게 후방 모드로 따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공조기라든가 각종 버튼들, 미디어 장치 버튼들 보이실 텐데요. 아쉽게도 비엠더블유의 고질병 중에 하나죠. 이렇게 송풍 세기 조절하는 버튼에 까짐 현상은 조금 아쉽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두 개의 컵홀더 오염되지 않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자식 기어 노브 주변으로 봤을 때는 자세 제어 장치, 주행 모드 제어하는 버튼, 그리고 카메라 버튼, 파킹 어시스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토 홀드와 전자 파킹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 보시면은 아이드라이브를 제어할 수 있는 다이얼과 버튼 지금 까짐 현상 전혀 없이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단 쪽에 보시면 투 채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단말기 따로 장착을 해 두셨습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개방감이 너무나 넓은 파노라마 선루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이물질에 의해서 걸림 현상이 있다던가 이상 소음 없이 아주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 해주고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 안내해드린 지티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사실 가족들이 온 가족이 타고 다니시면서 정말 여유 있는 여행을 생각을 했을 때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어, 대형 세단이라든가 대형 에스유브이 생각을 하셨던 분들이라도 어, 오늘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이 지티 차량 정말 한 번쯤 고민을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희가 안내해드린 이 차량 외에도 정말 다양한 매물들이 저희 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구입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항상 최선을 다해서 만족하시는 상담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보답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차량 그리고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마이딜러 박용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